안녕하세요, 욜로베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발레코어룩에 이어서 이번 여름 트렌드 중 또 하나인 예쁜 데님 아이템들 찾아드리러 왔습니다. 연예인분들이 입으신 예쁜 데님 아이템들부터 저의 추천 아이템들까지 정말 정말 많이 찾아왔으니까요. 오늘도 재밌는 쇼핑 되시길 바래요. 우선 데님은 클래식한 아이템이지만 특히 이번 여름에는 더욱더 많은 브랜드에서 데님 아이템이 쏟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이번 여름에는 이렇게 top으로 된 데님 아이템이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정말 시원해 보이고 예쁘죠? 그럼 데님 아이템 쇼핑 시작해볼게요. 처음 브랜드는 자라입니다. 이번 시즌 자라에서 나온 데님 아이템들이 정말 정말 너무 예쁘거든요. 카리나님이 아카라카 오셨을 때 입으셨던 top 제품 너무 예뻤는데 이번 여름에 이런 top 제품이 정말 트렌디하고 핫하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제품 자라에서 찾아왔습니다. 데님 top, 이거 저도 매장에서 봤는데 색감도 예쁘고 몸매도 딱 잡아줘서 핏도 예쁘더라고요. 안에 화이트 셔츠나 화이트 반팔 입고 입어줘도 참 예쁠 것 같아요. 품절 대란이라서 못 구했었는데 지금은 또 사이즈가 재입고 되었나 보더라고요. 얼른 달려가 보세요. 그리고 데님 top 원피스, 저는 이거 구입해서 정말 잘 입고 있거든요. 특히 허리에서 골반 이어지는 라인이 참 예쁘답니다. 단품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안에 이너나 아니면 겉에 가디건 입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자라의 데님 top들입니다. 이 아이는 아까 top과 다르게 단추가 쭉 달려있고 살짝 더 크롭하게 나온 top이에요. 그리고 다음 top은 벨트로 포인트를 주는 부분이 예뻐서 데려왔고요. 마지막은 역시 데님 top 원피스인데 아까 원피스보다는 좀 더 빈티지한 색감이죠. 취향껏 골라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다음도 데님 top입니다. 이 아이는 언밸런스하게 나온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데리고 왔어요. 롱스커트에 매치해도 예쁘네요. 이 아이는 언밸런스한 디자인을 돋보이게 단품으로 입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크롭하면서 딱 타이트하게 나온 데님 top도 가져와 봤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더 타이트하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숏팬츠에 입어주면 미국 hot girl look 완성입니다. 그리고 데님 top을 구매하실 때는 데님 소재 특성상 타이트하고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사이즈 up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 top은 halter neck으로 된 데님 top입니다. 카즈하님도 입으셨는데 이 아래 커팅 디자인도 너무 예쁘죠? 일자 라인보다 오히려 이런 라인이 더 날씬해 보인답니다. 그리고 이런 halter neck 라인은 팔뚝이 가늘고 골격이 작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다음은 스커트입니다. 역시 자라 데님 맛집이죠. 이런 트렌디한 미니 카고 스커트. 저는 흰 티에 데님 매치하는 거 제가 가장 사랑하는 룩이거든요. 저도 보자마자 반해서 흰 티와 잘 입고 있답니다. 다음은 마치 치마 두 개를 겹쳐 입은 듯한 느낌을 주는 스커트입니다. 이런 디자인도 여러 브랜드에서 나왔더라고요. 다음은 데님 플리츠 스커트인데요. 이 제품은 좀 더 러블리하고 하이틴 무드를 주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롱 스커트 해보겠습니다.
이 왼쪽 스커트는 특이한 점이 있는데 데님 소재가 아니라 세틴 소재인데 세틴 소재의 스커트에 데님이 프린트된 데님인 척하는 그런 스커트예요. 그래서 데님이 낼 수 없는 얇고 차르르한 매력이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역시 요즘 트렌디한 카고 스커트 롱 버전입니다. 다음 브랜드입니다. 역시 올해 참 핫한 브랜드죠. 디젤입니다. 르세라핌의 윤지님이 입고 나오신 요 crop top. 진짜 힙하고 트렌디한 요즘 룩의 정석이죠. 디젤의 이 로고는 정말 지금 이 시대의 트렌드를 위해 만들어졌다 해도 무방할 정도로 힙한 느낌 나고 트렌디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선미님의 착장, 레드 크롭 상의에 데님 반바지를 매치해 주셨는데요. 바지 너무 예쁘죠? 마치 허리까지 올라오는 이너 위에 low-rise 팬츠를 겹쳐 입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low-rise 반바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이 벨트 부분에 레드 포인트로 된 디젤 로고 자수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음은 청바지입니다. 역시 로고 부분이 포인트인데 지금 보니까 약간 아래쪽에 있어서 이너를 잘 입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디젤 로고가 가득가득 수놓아져 있는 타이트 핏의 데님 원피스. 여기에 실버 슈즈 신어주면 정말 예쁘겠네요. 그리고 디젤의 다른 데님 아이템 추천 아이템입니다. 요 청 crop top이 너무 예쁘죠? 저는 이런 어깨끈 없는 딱 네모난 정석 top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푸른 청이 아니라 흑청의 쇼츠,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로고 포인트가 레드로 귀엽게 있답니다. 그리고 디젤의 데님 가방들. 데님 가방이 특히 여름에 매치하기가 쉽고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이 나서 참 예쁘답니다. 이런 편한 느낌의 데님백도 예쁘고 또 품절 대란을 일으킨 요 디자인의 가방들 너무 예쁘죠? 특히 저는 밝은 데님 색상이 가지고 싶네요. 그리고 다음 브랜드, 데님 맛집으로 또 유명한 바로 인스턴트 펑크입니다. 채연님이 입으신 데님 오프숄더 top인데요. 차짓불에 나오신 채연님 보고 어디 거지? 너무 예쁘다 생각을 했는데 인펑 제품이더라고요. 역시 데님 맛집 인정입니다. 그리고 특히 팔뚝이 가장 두꺼울 수 있는 이 부분을 가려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아이들 미연님이 입으신 제품, 위아래 다 인스턴트펑크 제품이었는데요. 우선 아래 low-rise 느낌의 데님 스커트, 기장이 짧으면서 색이 정말 청량하죠. 특히 이번 여름은 데님이 트렌드이기 때문에 평소 못했었던 위아래 청청 패션에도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청만 있으면 심심할 수도 있는데 벨트로 포인트를 줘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조이님. 방금 미연님이 입고 계셨던 데님 크롭 자켓을 조이님도 입으셨더라고요. 조이님은 또 아래 가죽 블랙 스커트를 입어주시니까 또 다른 느낌이죠. 성숙하고 섹시한 느낌이 나네요. 다음도 인펑의 비슷한 크롭 자켓 추천 아이템입니다. 아까와 다르게 카라가 없는 디자인이에요. 와이드 팬츠랑 입으면 힙한 느낌 나고 또 스커트에 매치해주면 러블리한 스타일링으로 여러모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지수님이 할명수에서 입고 나오셨던 청바지인데요. 부츠컷이 너무 넓지도 않고 딱 데일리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인스턴트 펑크의 부츠컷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여름엔 지수님처럼 이런 살랑살랑한 프린팅 원피스 아래 이런 청바지 매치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다음은 인펑에서 저의 추천 아이템 가져왔습니다. 이 상품은 카즈하님도 입으셨던데 힙한 와이드 팬츠의 정석이죠. 특히 이렇게 접어 입었을 때 인스턴트펑크 로고 포인트가 뿅 나오는 게 이 바지의 포인트입니다. 평소엔 올려 입다가 힙하고 싶은 날 접어 입으면 되겠죠? 그리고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기본 와이드 팬츠 데려왔고요. 마지막으로는 인펑의 데님백. 이거 진짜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요. 색도 시원한 데님이고 특유의 인스턴트펑크 민트 로고도 너무 잘 어울리죠. 저도 장바구니에 저장. 다음 브랜드는 알렉산더 왕입니다. 알렉산더 왕도 항상 예쁜 데님을 내주는 브랜드인데요. 이 바지는 적당한 스트레이트 핏에다가 알렉산더 왕 로고 포인트를 한쪽에 크게 쫙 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하나만 입어도 정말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데님 팬츠, 알렉산더 왕이 반바지도 정말 예쁘게 잘 만들거든요. 이런 하얀 허리밴드 포인트 준 디자인도 예쁘고 로고 플레이가 되어 있는 바지도 너무 귀엽고 힙하네요. 한번 구경해보세요. 다음 브랜드는 알렉산드라 리치입니다. 에스파분들이 아카라카의 데님 패션을 쫙 입고 오셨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중에 닝닝님이 입으신 요 halter neck top, 분홍색 꽃이 프린팅된 포인트가 너무 예뻤는데요. 바로 알렉산드라 리치의 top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전소미님의 착장, 타이트 핏의 데님 원피스인데 이 원피스도 역시 오른쪽에 이렇게 꽃이 프린팅 되어 있는 게 포인트예요. 분홍색 꽃이 데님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죠. 다음은 또 윈터님의 무대 착장 중 하나입니다. 커다란 벨트가 가슴과 허리에 둘러져 있어 포인트가 되는 원피스인데요. 약간 옛날 이천 년대 무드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벨트색에 맞게 목에 스카프 해주신 것도 정말 센스 있더라고요. 저도 이 원피스 살까 고민 중인데 평소에 입을 수 있을까 생각이 들어서 고민 중이랍니다. 다음 착장, 이 착장도 보자마자 너무 예쁘다 생각했던 착장입니다. 물론 크리스탈님이 입으셔서 더 그렇겠지만 데님 원피스인데 되게 우아하고 고혹적인 느낌이 나죠. 바로 알라이아의 원피스였습니다. 몸매 라인을 허리부터 발끝까지 예쁘게 잡아줘서 편하지는 않겠지만 아주 아주 매력적인 원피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르세라핌 분들이 데님 스타일링을 정말 많이 하고 나오시더라고요. 저도 르세라핌 분들 정말 좋아하는데 특히 이런 크롭에 팬츠를 매치해준 룩이 가장 많았어요. 편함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멋지면서 예쁜 룩이죠. 그럼 이런 청바지 룩들 이번엔 추천드려볼게요. 바로 제니님이 베이지색 top 아래 매치해주신 low rise 카고 데님 팬츠, 힙한 스타일링의 정석인데요. 바로 블루마린의 제품이었습니다. 살짝 이렇게 나염이 물든 것마저 스타일리시하네요. 그리고 블루마린의 저렴이 버전으로 비슷한 카고 바지 제품들 추천입니다. 역시 이번 시즌 데님 맛집 자라의 바지 두 가지 가져왔습니다. 디테일이 다르기 때문에 취향껏 쇼핑해보세요.
그리고 다음은 카즈하님이 입으신 데님 팬츠, 라뉴의 제품이었는데요. 골반 부분에 화이트 띠로 포인트가 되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옆모습에도 하얀 띠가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유니크한 와이드 팬츠 찾으시는 분들 구경해보세요. 그리고 또 다른 와이드 팬츠들입니다. 카즈하님이 이번에 캘빈 클라인 모델이 되셨더라고요. 정말 찰떡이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흰 티의 청바지 스타일링입니다. 데일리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룩앤민의 와이드 팬츠. 저도 이 제품 구매해서 정말 잘 입고 있는데 골반 넓으신 분들은 와이드 팬츠가 더 부해 보이고 안 어울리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허리 양쪽에 스트링이 있어서 허리를 얇게 조여주면 날씬하고 예쁜 핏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이 되게 넓어서 편하고 요즘에 힙한 느낌이 예쁘게 나더라고요. 그리고 뒷포켓에 룩앤민 자수 포인트가 있는데 저는 이게 예뻐서 샀답니다. 다음은 부츠컷 바지입니다. 미연님이 입으신 바지인데요. 핏도 예쁘고 색감도 살짝 연하고 빈티지해서 청순한 스타일링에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민소매 top에 입어주면 예쁘겠죠. 가격도 좋네요. 다음은 하프 기장의 데님 팬츠입니다. 이번 시즌에 또 유행인 게 짧지 않은 이런 하프 기장의 반바지인데요. 고윤정님이 입고 계신 마리떼의 반바지, 그리고 틸아이다이의 반바지, 둘 다 앞에 이렇게 핀턱이 잡혀있어서 러블리하면서 우아한 느낌도 나는데요. 통이 넓기 때문에 편하기도 하고 다리가 더 날씬해 보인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말에 메리제인 함께 매치해주니까 정말 소녀스러운 느낌이 나네요. 마지막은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통이 너무 넓지 않은 자라의 버뮤다 팬츠도 데려와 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발렌시아가입니다. 저는 이번 시즌에 제일 예쁜 데님백을 뽑아보라고 하면 발렌시아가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특히 요즘에 키치하고 하이틴 무드, 이천 년대 감성을 내기에 딱인 것 같아요. 거울 쉐입도 하트로 나와서 너무 귀엽고요. 미니백은 가격도 좋네요. 마지막은 슈즈입니다. 정말 이렇게 패션쇼장 보면 청청 패션을 넘어서 청청청청 패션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쇼쉬르 라팡의 데님 플랫 슈즈 너무너무 귀엽죠? 블랙 배색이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마르시에의 딥한 데님 플랫 슈즈, 이런 데님 플랫 슈즈들을 화이트 원피스 아래 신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부츠, 요즘은 부츠도 데님으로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마텐킴의 데님 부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자라의 데님 슬링백 힐도 데려왔어요. 다른 색깔 옷에 데님 슈즈나 백만 매치해도 요즘 데님 룩 예쁘게 완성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오늘 데님 룩 재밌게 쇼핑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쇼핑도 재밌게 함께해요. 그럼 안녕!